안녕하십니까, 아이돌 시사회팀입니다. 자, 문제를 맞추셔야만 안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뭐야?
문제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의를 입지 않은 것 같은 패션을 가리키는 신조어는?
하의 실종.
예, 김도균 씨 입장해주세요.
어? 일단 내가 먼저 맞출 수 있게 일단. 아, 일단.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백사십 자 이내의 단문으로 글을 주고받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이거 까먹었는데. 어, 되게 어렵네요. 그거 너 혼자 하고 와. 나 갈게. 응?
그럼 좀 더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엔 사무총장 이런 거 좀 해주세요.
청소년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 단어인 레알은 무슨 뜻일까요?
레알?
그러면 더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어린이들 사이에서 대통령으로 통하는 국산 펭귄 캐릭터의 이름은?
아, 뽀, 뭐지? 뽀로, 뽀로로?
크게 말씀해주세요.
뽀로로?
네, 입장해주세요.
들어가면 김구라 있네?
최근 한나라당 전당대회 공공교육을 제기한 한나라당의 의원 이름을 말씀해주세요.
고승덕.
네, 입장해주세요.
어디로 데리고
안녕하세요. 아이돌 시사회팀입니다. 문제 드릴게요. 문제를 맞추셔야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어? 뭐 그런 프로가 다 있어?
청소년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 레알은 무슨 뜻일까요?
뭐야?
청소년들이 자주 사용하는 레알은 무슨 뜻일까요?
레알? 난 축구 전설 레알 마드리드 있는데.
오답입니다.
근데 이거 통과해야 돼 들어간 거야 뭐야? 이 사람은 왜 이거 털을 길렀어? 털 깎고 이 사람.
백사십 자 이내의 단문으로 글을 주고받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뭐라고 할까요?
에스엔에스는 알아 내가.
예, 그것 중에 하나 유명한 에스엔에스 하나.
나 지금 미국 갔다 오는 길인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좀 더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래.
하의를 입지 않은 것 같은 패션을 가리키는 신조어는? 패션을?
겨울에 왜 그걸 안 입어? 추울, 추울 텐데. 몇, 몇 문제나 더 쉬운 거?
네, 그럼 더 쉬운 문제 내겠습니다. 어린이들 사이에서 대통령으로 통하는 국산 펭귄 캐릭터의 이름은?
뽀로로?
네, 정답입니다.
야, 그거
입장해주세요.
올리터라 열려? 밖에 털.
아이돌 시사회 특별판 어른들 시사회를 시작한다.
누나, 태연, 제니퍼.
왜 그러세요?
아이,
You better stop.
네, 반갑습니다. 아이돌 시사회 김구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JTBC 신입 아나운서 강지영입니다.
저희 말이죠, 오늘 정말로 대단한 그런 아, 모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이분들을 제가 감히 한데 모아봤습니다. 자, 둘러보십시오. 예. 우리 김흥국 씨, 자, 유현상 씨, 김도균 씨, 예. 기본적인 방송 시간보다도 자신의 어떤 생리현상 이런데 예, 더 의미를 둬서 졸립다고 가고 기분 안 좋다고 가고 예, 그러던 분들입니다.
기분 안 좋다고 가고.
아, 제가 정말 과감하게 한번 모아봤습니다.
네.
여태까지 시사회에 참석했던 분들이 이십 대 초반이었다면요.
네.
오늘 평균 나이가 무려 마흔다섯 살입니다.
네네.
네.
평균 나이를 훌쩍 넘는 분이 우리 유현상 씨. 친구들이 육십이 넘습니다.
평균 연령보다 두 살 적어요.
예.
마흔셋이에요.
그래요, 우리 이승진 씨. 예.
여기도 자유로운 영혼자, 영혼이잖아요.
아, 정말 만만치 않죠.
탑골공원에서 만나서 왔어요.
저런 멘트를 치는 분입니다.
<laughs> 저런 멘트를 치는 분.
예. 금요일에 지금 아홉 시 반에 녹화하는데 타골공원에서 몇 시에 만났다는 얘기예요.
일곱 시에 만났어요.
예, 그래요.
아, 너무 좀, 너무 기다려가지고 좀 파마가 좀 풀렸어.
어, 김홍국 씨, 유현상 씨 좀 많이 늘었죠?
좀.
글쎄, 제가 방송 쉬는 사이에 아주.